오늘 고린도전서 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옛 어른들한테 듣고 자란 말씀 가운데 이 개가 물 때 돌본 개가 문다고 그래요. 내가 늘 돌보았는데 그 개가 나를 덥석 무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개 키우는 분들은 잘 알겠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뭐 멀리 지내던 사람이 이렇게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늘 어떻게 보면 도움을 베푼 사람들, 도와준 사람들, 일껏 섬겼는데 그들이 이렇게 이빨을 드러내고 발톱을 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그런 상태에 빠졌어요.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어떻게 세워진 교회고 어떻게 섬겼던 교회입니까? 근데 그 교회가 쪼개지더니 바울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비난하고 비판하는 이유도 납득하기 어려운 것들이 귀에 들립니다. 이 바울의 힘든 상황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들이 뭐 정말 일껏 평생 키워서 이렇게 결혼시킨 자녀들, 그런 자녀들이 이렇게 배신하거나 뭐 이렇게 가슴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더러 있긴 합니다만은 사도 바울은 그보다 또 더한 아픔을 느끼고 있는 것이죠.
본인은 이 고린도 교회가 영적으로 자기가 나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 제자들이고. 근데 그들이 이제 비판하기 시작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바울이 가는 곳마다 종종 겪게 되는 반복되는 비판인데 과연 바울이 사도가 맞냐는 거예요. 본인은 사도라고 하는데 저 사람 정말 사도 맞냐? 예, 이런 얘기들이 자꾸 들리고, 그래서 그는 이따금씩 이렇게 사도권에 대한 시비에 휘말리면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오늘 다시 또 하게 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나는 그 그래서 바울이 쓰는 서신서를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의 사도된 이 얘기를 이렇게 꼭 시작할 때 기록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근데 그가 사도로서의 부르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사도라는 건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사도라는 이름 자체가, 아포스톨로스라는 그 단어 자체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주님께서 부르셔서 주님께서 이방인에게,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그릇이요 이방인에게 보낸 그릇이다 하는 데 대한 분명한 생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당신이 보냄을 받은 것 맞냐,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얼마나 답답한 생각이 들겠어요. 얼마나 가슴이 이렇게 터지는 듯 하겠습니까? 근데 내가 예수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나는 주님을 본 사람이다. 주님이 분명히 나를 보내시, 보내셨다는 데 대한 그런 확실한 그 증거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났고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을 만났다는 것을 본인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바로 너희가 아니냐. 주님이 나를 보내셔서 행하신 일이 바로 고린도 교회 아니냐. 여러분들이 사도된 바울의 어떻게 보면 사역의 열매라면 열매가 아니냐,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사도에 대한 얘기가 우리가 이게 조금 시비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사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누가가 기록한 사도의 조건을 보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주님을 분명히 만난 사람, 그리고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 이걸 사도라고 하는 본인의 분명한 확신이 있는 것이죠. 주님을 만났고 주님이 나를 보내셨다. 그 점에서 나는 사도임이 분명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 네, 조금 이 다른 기준을 보게 됩니다. 이 기준에서 보면 사도권 시비가 생길 법하죠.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 이하를 한번 쭉 읽으십시다. 가롯 유다가 이제 자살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맛디아가 들어가는 그 상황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 이하를 한번 쭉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하나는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 열둘이라고 하는 것을 꼭 사도의 수를 제한한 것은 아닙니다. 잘 아시는 대로 열둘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온 백성을 구원하는 통로로 삼으셨듯이 주님 또한 열두 제자라고 하는 열두 명을 불러서 열두 지파를 대신하는 뜻으로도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열둘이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듯이 열두를 불렀다는 것은 사실 전부를 불렀다는 뜻이에요. 열두를 부른다는 건 우리 모두를 불렀다는 뜻이지 열두 명만 사도로 내가 쓰겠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쨌건 지금 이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가 되는 조건은 요한의 세례로부터 그 다음에 주님께서 승천할 때까지 주 예수님과 함께 다닌 사람이어야 한다. 이걸 본인이 지금 이게 사도들이 이제 이 열두 사도가 가롯 유다가 죽고 나서 한 사람 맛디아를 더 뽑을 때 어떤 조건으로 한 사람을 더 채워 넣을 것인가. 열한 사도가 지금 되었는데 다시 열둘이라고 하는 완전한 사도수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누구를 뽑을 걸까 할 때 뽑은 기준이 이 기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준을 가지고 사도권을 시비를 붙게 되면 사도 바울은 결격 사유가 생기는 것이죠. 너는 언제 예수님하고 같이 다녔느냐? 그렇죠. 사도 바울은 뭐 바울이 되기 전에 늘 크리스천들을 박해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 비록 회심했지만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따라다니는 입장에서는 늘 껄끄러운 사람이죠. 그래서 모태신앙인들이 저를 보면 껄끄러워하지 않습니까? 언제부터 믿었다고 뭐 이런 얘기 들려요. 아, 지가 목회를 했으면 언제부터 했다고 뭐 이런 비판이 들리는데, 아, 뭐 저는 뭐 비판에 대해서 아주 자유롭습니다. 주님도 비판받았는데 뭐 그게 대수겠습니까? 어쨌든 사도 바울이 이런 섭섭함이 늘 있었던 거예요. 이 사도 너가 사도냐? 이런 시비가 자꾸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녔어야 된다 하는 게 큰 하나의 조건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뽑을 때에도 그 조건을 더 선행했던 조건으로 삼았던 것이죠. 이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사도 바울은 네가 무슨 사도냐? 네가 예수님과 같이 다니기를 했냐? 예수님 얘기를 직접 듣기를 했냐? 예수님께서 너를 바로 뽑을 때 제대로 뽑기를 했냐? 어떤 조건으로 네가 사도라고 말하느냐? 이런 비판에 걸린 것이죠. 그러나 이게 비판을 하더라도 지금 사도 바울의 입장은 그거 아닙니까? 아니, 비판할 사람이 따로 있지. 어떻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 너희들이 나를 비판할 수가 있냐? 이런 이제 서운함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다른 데는 모르지만은, 다른 사람들은 나를 사도라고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적어도 고린도 교회만은, 예? 고린도 교회만은 나를 사도라고 이렇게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고린도 후서에도 그런 얘기가 한 번 더 나와요. 한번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이 나를 도장을 적어도 찍을 사람이라면, 보증한다는 도장을 찍는다면 고린도 교회만은 나를 사도로 도장을 찍어야 되는 것 아니냐. 고린도 후서 삼 장을 한번 보세요. 고린도 후서 삼 장 한 번 더 씁니다. 예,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내가 무슨 추천서가 필요하냐? 너희들이 추천서 아니냐? 너희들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얘기예요. 내가 다른 사람 추천을 받아서 어디 가겠냐? 너희들이 바로 나가 나를 정말 사도라고 한다면 너희들이 추천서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거야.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쓰신 편지와 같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본인의 깊은 신뢰와 그 애정이 나타나는 말입니까? 적어도 배신할 사람이 따로 있고 비판할 사람이 따로 있지, 너희들이 어떻게 나를 비판하냐. 저는 사도 바울이 이런 비판을 겪었다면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가면서 좋은 소리만 듣겠다고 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는 건 그건 여러분 이상한 사람이에요. 이상한 사람입니다.
또 사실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 같지만 가보면 부인한테 들어보고 남편한테 들어보면 얘기도 다르지 않습니까? 또 자녀들한테 들어보면 다르잖아요. 그렇게 사, 뭐 온 데서 존경을 받는데 정작 자녀들한테 그렇게 존경받는 부모가 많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이렇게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야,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뭐 그렇다고 맞대놓고 뭐가 대단해? 뭐 이렇게 우리가 시비할 일은 아니지만 그것도 깎아서 들어야 되고 그냥 이렇게 생각해서 들어야 되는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칭찬, 모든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또 하나의 그야말로 그 이게 사람들의 묶이는 지름길이에요. 뭐 그 사람들한테 칭찬 다 받아서 뭐 할 건데요? 주님이 전해지는 게 목적이지 우리의 칭찬, 우리의 평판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평판을 얻고자 하는 까닭도 있다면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복음이 전해질 통로가 막힐까 봐서 우리가 그런 걸 하는 거지, 무슨 내가 좋은 이미지를 주고 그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가져서 내가 득볼 게 있습니까? 득보자고 한다면 그것도 뭐 이상한 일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사람을 사귈 때 사람의 평가에 연연하지 말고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가지는 건 중요한 일이고, 화평케 하는 자로서 어디를 가나 분란을 만들지 않고 시비를 일으키지 않고 좋은 관계를 만들어내는 건 중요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게 목적이 내가 좋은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도 아니고 내 이미지가 많은 사람들한테 뭐 선한 무슨 뭐 이, 이, 예, 이, 뭐, 뭐 이런 걸로 뭐 스티커처럼 붙여서 다니는 걸 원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뭐 이 베이직 교회도 마찬가지요. 이 교회 다니는 거 뭐 여러분들이 뭐 좋은 성도다, 좋은 교회다 이런 평가가 있다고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다면, 이 교회에 날마다, 예? 복음을 찾아오는 사람이 없다면은 우리끼리 좋은 교회, 우리끼리 좋은 이미지를 만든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베이직 교회 성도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이 중요하고, 여러분을 통해서 베이직 교회 이름이 알려지는 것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을 통해서 전해져야 될 것은 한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디 다닙니까? 이런 거 자꾸 물어볼 것도 아니에요. 어느 교회 다닙니까? 뭐, 뭐 그 교회 담임이 누굽니까? 뭐 이런 소리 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냥 동네 작은 교회 다닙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동네 작은 교회 이름이 있더라고요. 교회 이름이 동네 작은 교회에서 지난번에 그 뭐, 그 목사님하고 같이 우리 <laughs> 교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만은 뭐 하여튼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분은 동네 큰 교회가 안 되기 위해서 이름 자체를 동네 작은 <laughs> 교회로 붙였다고 하는데, 예. 어쨌든 지금 사도 바울은, 예? 내가 사도라는 것을 너희들이 도장을 찍는다면 바로 고린도 교회에 할 터인데 나를 어떻게 비판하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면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이 변명하는 이걸 보면은 뭐가 문제가 됐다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사도 바울이 참 신기하죠. 성도들로부터 도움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런 비난이, 비판이 생긴 겁니다. 그는 텐트 메이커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는 교회로부터 지원과 후원을 받지 않았습니다. 교회로부터 지원과 후원을 받지 않았는데 뒤에 온 아볼로라든지 뒤에 온 사람들은 왜 교회 지원을 받고 교회 사례를 받는데 너는 왜 안 받았느냐는 게 오히려 시비가 된 거예요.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안 받았겠지. 사도에 대한 자신이 없으니까 못 받았겠지. 이런 억측과 이제 시비를 낳은 것이죠. 그래서 참 사람이 이게 나쁜 마음을 먹으면 아무리 우리가 선의를 가지고 다가가도 계속 오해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좋은 말을 해도 오해하고 또 안 좋은 말을 얘기하면 뭐 더 오해하고 오해만 자꾸 쌓이듯이 그런, 그런 이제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지금 바울, 바울, 지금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여기 보면 다른 사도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의 형제들, 야고보만 나중에 복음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다른 그리스도의 형제, 예수님의 형제들도 이렇게 사도적 사명을 감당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옆에 게바가 여기 왜 나왔냐는 말이에요. 게바가 앞에 다른 사도들이 있는데 왜 게바를 따로 띄었겠어요? 충분히 게바파가 시비를 걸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바울이 지금 조금 이게, 이게 억울한 심정이 된 거예요. 게바는 자기 와이프까지 데리고 다니면서 지원을 받았는데, 예? 난 내 혼자서 내 뭐 먹을 걸 내가 해결했다고 해서 이게 도대체 뭐냐 하는 이런, 이런 이게 뉘앙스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그래서 그 당시 보면은 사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내를 데리고 다니면서 그런 여러 가지 지원을 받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나와 바나바도 비록 텐트 메이커지만 우리는 우리의 자비량 선교를 하고 있지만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권리를 우리가 스스로 포기하고 내려놓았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얘기하는 걸 우리가 쭉 오늘 들어보면 권리 중에 권리는 포기할 권리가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자유 중에 자유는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는 자유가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유의 클라이맥스고 권리의 클라이맥스예요. 이게 성숙의 지표 아니겠습니까? 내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지만, 내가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자유를 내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제한할 수 있는 자유. 이게 자유의 의식의 확장이 되어야 이게 성숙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당연히 권리를 추구할 수 있고 권리를 취할 수 있지만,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권리를 내려놓고 권리를 포기하고 권리를 양도하는 그런 권리야말로 그리스도인의 특권 중에 특권이라는 걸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냐? 군사 가서 누가 자기 돈으로 군복 해 입고 삼시세끼 밥 사 먹는 사람이 어디 있냐? 예? 포도나무 심고 포도나무 열매 안 따먹는 사람이 열매 안 먹으려면 왜 포도나무를 심겠냐? 양떼를 기르고 양 젖을 왜 안 먹겠냐? 이게 사람들이 다 그렇게, 예? 섬기고 나면은 섬김에 당연한 대가가 있지만, 있지만 그리고 율법에서도 이걸 말하고 있지 않느냐? 율법에서도 보면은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을 보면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곡식을 밟아서 이 떠는 소는 말이죠, 망을 씌워서 못 먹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본인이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그, 그, 그 가축만은 적어도 먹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해 주는 것이죠. 망을 씌우지 않고. 그게, 그게 꼭 소를 위해서 쓴 글이겠냐? 나중에 이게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쓴 표현이 아니냐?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의 주장이에요. 얼마나 억울하면 막 율법까지 들먹이면서 지금 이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그리고 이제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라. 없게 하려 함이라. 이 사도 바울은 나중에 로마서에도 이 얘기를 한 번 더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연보를 이, 그러니까 여러분 신약에서는 이 뭐 십일조니 뭐 이런 말 없습니다. 연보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신약 성경으로 오면. 자, 이십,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십오 장 시작. 이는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의 교회가 어렵다는 얘기를 듣고 아가야 지방과 마케도니아 지방에 이, 이 그리스 지역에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에 마땅히 이렇게 헌금하는 것, 돕는 것, 도네이션 하는 게 필요하지 않냐. 그 근거가 뭐냐? 그분, 그로부터 우리가 영적인 유익을, 영적인, 예? 것을 나누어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다면 육적인 것, 물질적인 것을 가지고 그들을 돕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지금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인 유익을 받았으면 우리가 물질적으로 되갚는 것, 그건 당연한 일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걸 알매도 불구하고, 알매도 불구하고, 그게 하물며 내한테 당연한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느냐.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합니다. 바울의 지금 이 결론을 아시겠습니까? 이 단호한 결정을. 내가 당연히 영적인 것으로 너희들에게 심었으면 육적인 것으로 내가 거두어도 하나도 죄될 것도 없고 성경에 반하는 것도 아니고 상식에 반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내가 그걸 자제하고 포기하는 까닭은 모쪼록 복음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전해질까? 그런 거죠. 복음이 더 잘 전해질까? 그래서 오늘로 치면 뭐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교회 건물을 안 짓겠다. 건물처럼 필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끼리 뭐 좀 편한 건물, 좋은 건물 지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가 그런 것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장애가 된다고 저희들은 믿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지금 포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포기할 때 오히려 복음이 전해질 수 있고, 우리끼리 뭐 예배 드리는 건 불편하기 거지없고 이렇게 주차장 변변이 없고 이렇게 와서 있는 게 여간 힘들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의 불편을 자초하는 까닭은 누군가에게 이 복음이 잘 전해지도록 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정말 우리 저는 이 저는 그 이, 교황이 와가지고 여러분 무슨 차 탄지 아시죠? 이 교황이 와서 소울을 타지 않았어요. 왜 탄지 아십니까? 좀 목사들 정신 차리라고 탄 거 아니에요? 뭐 딴 거겠습니까? 아니 제가 뭐 이태리에서도 소울 타면 이해가 돼. 왜 하필 여기 와서 그걸 타냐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무언의 이게, 아, 이게 압력이거든요. 정신 차리라는 얘기죠. 정말 이 시대가 우리가 우리가 전해져야 될 복음을 가로막는 게 너무 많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삶의 태도나 우리의 자세 때문에 생긴 얘기들이, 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자제하고 할 수 있지만 절제하는 까닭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그래요. 당시에 우리가 내일도 나오겠지만은 이 헬라 쪽에서는 전부 다 이 궤변을 늘어놓거나 뭐 이 수사학적인 이 말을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전부 입으로 먹고 살고 사례를 받았거든요. 근데 그 헬라 문화권에서 복음도 그런 방식으로 전해질 경우에 그 헬라의 철학자들이나 궤변학자들이 말하는 것과 같이 대접을 받는 게 싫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걸 안 한 거예요.
적어도 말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인간이 말을 전한 강사료 받듯이는 하지 않겠다는 게 사도 바울의 이게 진이란 말이에요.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오해를 삼고 시비를 건 거죠. 실력이 안 되니까 지가 사례 안 받는 거지. 사도가 아니니까 캥기니까 안 받는 거지. 이제 이런 얘기들이 들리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시대도 동일하게 뭐 이보다 더 하죠. 지금 뭐, 뭐, 뭐 얼마나 많은 댓글들이 난무하는 시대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무슨 댓글이 무서워서도 아니고 사회적 비판이 무서워서도 아니고 우리는 오직 복음이 전해지는데 우리 자신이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삶의 방식이 복음이 전해지는데 이게 장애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더 절제하고 우리가 더 포기할 걸 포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포기할 때 억울하고 분통해서가 아니라 포기 중에 포기가 특권이요, 자유 중에 스스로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진짜 가장 큰 자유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알아야 그게 자연스럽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면 위선이 되고 만단 말이에요. 일껏 하고 나서 나도 기쁘지 않고 그들도 동의가 안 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진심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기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안 되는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고 나서 이중손해 아닙니까? 대접도 못, 못 받고 억울하기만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에, 내 안에 채워지는 게 먼저지 괜히 드러내는 건 먼저 하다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한다는 것이죠. 저는 기독교인들의 위선을 더 싫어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사십시오. 뭐 어떻습니까? 뭐, 뭐. 안 되는 걸 되는 척하는 게 더 심각한 문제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안 되는데 되는 것처럼 해서 메시지를 전하면 그 메시지는 더욱더 이게 잘 들어 전해지지 않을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사랑이 차오르길 기다리시고 내 안에 성숙함이 있기를 기다리시고, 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금식하다가도 여러분 지금 안 되면 먹으면 되지. 그 뭐 죽을 상을 짓고 앉아가지고 금식에 목숨을 걸 게 있겠어요? 그러다 금식하다 돌아가신 분들 계세요. 예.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금식한 건데 뭐 자살하려고 금식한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다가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왜 안 되지? 아, 안 되니까 우리가 신앙을 계속하지요. 안 되니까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안 되니까 오늘도 앉아 있는 거지, 되면 여기 왜 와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예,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은혜로, 성령으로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저 오늘 기도할 때 주님 채워주십시오. 내가 박박 긁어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없는 거 고름 짜내듯이 짜내서 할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주님 채워주십시오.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아침마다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흘러가는 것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차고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밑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샘솟듯 솟아오르는 기쁨으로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도 그렇게 섬기게 도와주시고 일터에서도 그렇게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안 되는 것 되는 것처럼 위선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정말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그렇게 고백하는 고백이 들릴 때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는 주님, 주님 사랑으로 족합니다. 주님 사랑이면 더 이상 부족하지 않습니다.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진실한 고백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기쁨 때문에 우리 안에 정말 샘솟는 기쁨이 있게 하셔서 기쁜 체하지 않아도 흘러넘치는 기쁨이 누군가에게 기쁨으로 전해지게 하셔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사랑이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채워주셔서 마음껏 비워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모두 다 쏟아부어 주신 우리 구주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그리고 성, 성령님의 끝없는 사랑과 그 사랑 흘러넘치는 것이 우리 안에 차고 넘쳐서 섬김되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사랑의 섬김의 은혜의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